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공계아재입니다. 제가 드디어 이 주 연속 이번 주까지 해서요 번호 세 개를 맞춰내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기뻐해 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그동안에 이 YouTube 영상을 찍으면서 뭐 되네 안 되네 뭐 제 처에게도 갖은 핍박과 수모에 시달렸는데, 방금 전에 내가 다음 주에 이러다 여섯 개 다 맞으면 어떡할래? 그랬더니 한다는 얘기가 어 그래? 그럼 다음 주에 한번 생각해 볼까? 이러더라고요. 만약 제가 비록 이게 지금 이제 제가 확률적인 토대가 쓴 건지 아니면은 겸손하게 얘기 드리면은 운인 건지 여하간에 감사하죠. 세 개만 맞춰도요. 일단 본전 뛰긴 하는 거니까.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이제 높은 확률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해보는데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번 당첨번호 이렇게 이제 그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이 이제 조금 비교를 하실 수 있게 구백삼십육 회 예상이고 구백삼십육 회 확정이 있죠. 이것은 이제 제가 글자 그대로 예상했던 구간하고 번호하고 빨간색이 이제 당첨에 나온 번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하실 수 있게 이렇게 해 놓은 겁니다. 정리번호, 내가 고른 번호, 강세 구간 이렇게 해서요. 원래가 제가 이 파일을 만들 때 이 번호 생성 시트에서 이제 생성을 하고 이제 제가 상위 잘 나오는 번호들만 짜집기를 해서 이제 노란색으로 체크를 하게끔 해서 이게 원래 제 컨셉이었는데 <laughs> 이 계산 과정 시트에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 확률을 좁히는 방법을 하게 됐죠. 생성을 안 하고.
그래서 제가 하지만 이 확률이나 뽑는 과정이 어느 정도 확률이 올라가고 이제 계속해서 번호들이 좀 나와주게 되면은 이 방법들을 여기에서 보고 계시는 이제 이 번호 뽑는 과정하고 강세 구간하고 이것들을 토대로 해서 번호 생성 시트에서 생성 버튼을 눌렀을 때 지금 이거를 토대로 해서 나오게끔 바꾸려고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 가면서 만드는데 구독 안 누르고 가면은 로또 복음 일 장 일 절 구독을 누를지어다. 누르지 아니하는 자 손가락이 똑 부러질 것이요 밥숟가락을 못 들지어다. 또한 로또 추첨 과정 이제 티비로 방송에 나오죠. 그 방송하고 이제 제가 만든 파일하고 해서 라이브 방송을 지금 제가 추진 중에 있고요. 그리고 원래가 제가 이제 엑셀 강의였기 때문에 엑셀 강의 라이브 방송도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자 이렇게 번호를 골라낸 과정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처음 수인 이번 회차에서 이제 칠과 이십구로 끝나는 번호를 가진 회차가 여태까지 나온 회차들 중에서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구백삼십삼 회 때 했다, 아, 구백삼십삼 회 때처럼 이 순위인 제가 종종 제 채널 요 동영상에서 전에 올렸던 동영상 설명을 드렸는데, 미출연 횟수, 나온 횟수, 미출연 횟수 하고 이제 패턴에 나올 확률 해서 이 패턴을 근거로 해서 뽑은 이 확률과 지금 천천히 보시라고 제가 일부러 천천히 스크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미출연 횟수와 평균 출연일 하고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해서 이제 이게 이 순위가 되는 거죠. 일 순위에서 나올 수 있는 번호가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순위에서 패턴과 평균 출현일 비교를 해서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들을 추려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삼 순위인 강세 구간에다가 이 순위의 번호들을 체크를 해 놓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강세 구간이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강세 구간을 표기를 하고 이제 유력한 후보들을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정리번호 해서. 그리고 제가 고른 번호 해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동으로 돼 있죠. 제가 이번에도 오천 원을 샀는데, 왜냐하면은 번호 세 개가 맞았어요. 그래서 또 이번에 오 등을 해서 오천 원 다 해서 또 이렇게 샀습니다. 여러분도 그리고 이제 참 이 정리번호하고 내가 고른 번호, 제가 고른 번호하고 번호가 몇 개가 틀릴 거예요. 왜 틀리냐면은 제 나름대로 이번에 이론을 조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제 이 이론이 몇몇 회차 동안에 이제 더 해봐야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이제 확률적인 근거가 있다 라고 하면은 이제 그때 가서 제가 이 제 나름대로 이제 이 이론을 그때 가서 올리거나 아니면은 없애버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천천히 스크롤을 해드리고 있지만, 이거를 토대로 여러분도 번호를 만들어 보시거나 아니면 나름대로 만들어 보시거나, 자, 제가 아니면은 여러분이 되는 그 날까지 화이팅 한번 가보죠. 그리고 항상 하는 얘기지만 제가 만든 이 파일 이번에 또 약간 업데이트는 안 됐지만 이 제 밑에 동영상 하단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많이들 받아 가시고요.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일 장 이 절 영상을 볼 때마다 좋아요를 누르라. 그러지 아니하면 가장 무서운 벌을 받을 것이니 꿈속에서 잘생긴 나를 보게 되리라.